그 싱크대 사이즈가 높은 것 같아서 조금 낮춰야 될 것 같거든요. 아, 컨셉은 어떻게 가야 돼? 그러면 지금 찾아서 바로 보내드릴게요. 요즘엔 저혈당 안 오나?
뭐 하면서 온다 저 일당이.
매일 당뇨 검사 하나. 엄마도 그렇고 다 알아서 내가 알아서 한다, 내가 알아서 한다 하는데 다 알아서 하는 거 없고 니도 알아서 못하고. 에휴. 그 보내주신 주방 사이즈가 김치냉장고까지 해서 하나 더 빌트인으로 들어갈 것 같고. 오늘 손님 많았나?
뭐 크게 없더라.
그러면 화요일까지 이 층, 화요일 이후부터는 이 층 쓸 수 있나?
토요일 목요일 돼야 될 거야. 도배도 해야 되고.
서진이가 참 걱정이 많고 어떻게 보면 생각도 굉장히 깊고 많이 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.
음, 맞아요. 서진이가 약간의 우울증이랑 불면증이 있어서 일주일에 하루 이틀 정도는 거의 잠을 못 잔대요. 근데 저렇게 걱정이 많으니까 어떻게 푹 자겠어요.
근데 저럴, 저럴수록 혼자 있으면 안 되거든?
맞아요.
혼자 이렇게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 더 생각 많이 하고 그럴 거야.
아, 그럼요. 그리고 생각이 꼬리에 꼬리에 꼬리를 문다고.
잡생각들 많이 하고.
효정이 같은 애가 있어가지고 이상한 짓 하나 해줘야.
작작 먹어야 출발하기 전에 다 먹어.